라이브 방금 전에 끝내고 핸드폰 케이스 할 거예요. 후후후. 너무 사고 싶었던 비싼 케이스티파이. 아, 아파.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크리스마스 선물로 산 customizing 이름 있는 가죽 케이스에 맥세이프도 돼요. 이것도 하나 따로 사고 싶은데 이건 그냥 한국의 쿠팡에서 사온 거거든요. 요거 예쁜 거 혹시 아시는 데 있으면 추천해주세요. 한국이든 캐나다든. 한국이어도 나중에 기회 되면 사면 되니까. 스트랩을 사면 요런 게 따라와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줄로 쓰는 거야. 됐다. 오, 이제 이렇게 거울 셀카를 이렇게 탁 찍으면 이게 아오, 저 사람 케이스티파이 쓰네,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눈 따가워. 먼저 좀 더 잘까? 맥스가 왔어요, 여러분.
It's one of your favorite colors, and it's like a knife and scissor in it.
뜯어볼까? Oh, you say it?
Yeah.
It's secret. You shouldn't say it. Right?
Yeah.
Okay.
I'm not.
Okay. You don't say it, okay? Okay. Oh, what's in here? It's a secret. I never know. 와, 무슨 색깔일까? Oh, I'm so excited. 우와. 이거 뭐야?
It's a knife set.
It's a knife set?
Yeah.
우와.
I got a basketball. I got a basketball hoop.
이 선물에 대한 뒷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해드릴게요.
Name.
오!
It will go up. You need some water.
I have water here. Don't move.
Okay.
<laughs> Ooh, you got a skeleton on your hand.
I got Oreo houses.
<gasps>
I got a car.
우와, 안에 뭐 들었어?
I got Lego pencils. Like, I got another monster truck. I got two more basketballs. I got more monster truck.
오!
I even got scissors. It spells ho everywhere. Ho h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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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고마워라.
I even got another book. Okay.
Hungry Hippos.
Hungry Hippo. And a chocolate bar. 이모 맛있게 먹을게요. I got Mario! I got Mario, Bobby!
<laughs> 아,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가 드디어 오늘이 됐습니다.
I want to eat the chocolate, Mommy.
두 개만 먹을 수 있어. 알겠어?
Two chocolate?
응. Wow. Okay, first thing we need to do is clean up.
What?
여러분, 이 선물 맥스가 100% 의견 내서 선물 준비한 거라고 맥스 아빠가 줬거든요, 오늘. 맥스 drop하면서. <laughs> 근데 나이프 세트예요. 이거 왜 이렇게 됐는지 아세요? 월마트 전단지 보면서 왜 칼 세트로 막 제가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엄마가 원하는 건 칼 세트라고 얘 맥스 기억에 남아가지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줬네요. 근데 핑크핑크라서 마음에 들고요. 한번 쓰겠습니다. 이제 가위는 바로 쓰고. 민준아, 고마워. 엄마 선물 사줘서. 엄마, 아니 아니, 맥스는 잡으면 안 돼. 이건 위험한 거니까.
Well, I did not cut my finger.
알겠어. 민준아, 고마워. 엄마 이거 색깔 너무 마음에 들어. 누가 선택했어?
Me and Daddy.
그랬어? 고마워. 응, 사랑해.
나도 사랑해.
응, 그래서 이렇게 받았는데 뭐 잘 쓰겠습니다. 그리고 칼라 너무 이쁘네요. 잘 쓸게요, 맥스. 고마워. <laughs> 어? <laughs> 잘하네 이제.
Mommy,
응?
we were the grade one.
맥스는?
I'm not even at any grade.
<laughs> 오늘 학교 안 가. Winter break야. 겨울 방학.
But it's Monday.
맞아. 근데 it's winter break. 겨울 방학이야. It's gonna be winter break for 2 weeks.
But there's no snow today.
응?
I'm not going to school today.
맞아.
So I got 6 coins and you got 3.
오, you're flying? 끝.
I break one night.
어때?
좋아.
<laughs>
So I got 6 coins and you have 3. So I have more coins.
아, 그래? 진짜?
Yeah.
알겠어.
I want more.
You want more? 3, 2, 1, go!
I didn't go to the banana peel.
아침 해줘야 돼요. 닌텐도가 얼마나 좋은 건지 막 이런 걸 모르니까 어제도 닌텐도에는 관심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아, 이거를 진짜로 원할 때 사줬어야 됐는데 내가 너무 오버했구나. 내년부터는 좀 더 나이에 맞는 거를 하자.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왜냐면 살면서 어느 정도의 결핍? 엄청 가지고 싶다가 갖는 거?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뭐 크면서 그런 걸 당연히 겪긴 하겠지만 아, 너무 어린데 사줬다 이런 생각은 좀 드네요. 아무래도 맥스가 외동이고 저랑 아빠 집을 왔다 갔다 하니까 저나 맥스 아빠 같은 경우는 뭔가 더 잘해주고 싶은 마음에 뭔가 아, 너무 잘해주나 싶기도 한데 좀 조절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그쵸? 당연히 크면서 결핍 있게 자라겠죠. 어느 부분은 제가 뭐 완벽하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크게 걱정은 하지 않는데 그냥 좀 또 깨달았어요, 이번에. 아침은 간단하게 먹으니까 그냥 스무디하고 토스트 정도? 크리스마스 잘 보내서 올해 너무 좋았고 선물을 역시 많이 준비하기 잘했다, 그 생각은 들었어요. 왜냐면 하나만 띡 풀고 끝났으면 정말 허전했을 것 같은데 뭐 잡다구리 한 거라도 막 계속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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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크리스마스 같이 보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소소하게 하면서 개수는 여러 가지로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맥스는 정말 명절 때마다 풍성하게 보내서 제가 마음이 좋아요. 그리고 저는 뭐 워낙 혼자 있는 거 좋아하니까 no problem이고. 아, 그리고 여러분 어저께 라이브 했잖아요. 진짜 너무너무 좋았고요. 항상 라이브 할 때마다 생각하는 거는 아, 너무 재밌다, 자주 하고 싶다 생각하는데 또 살다 보면 이게 잘 안 돼. 그리고 괜히 시작하기 전에 이제 뭐 라이브를 하려고 그러면 아, 뭔가 잘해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부담감. <laughs> 아무튼 근데 라이브 될 수 있는 대로 자주 해보겠습니다. 재밌었어요. 얘기 나눠서 너무 좋았고요. 확실히 유튜브를 하면 할수록 어떤 느낌이 드냐면 좀 더 가깝게 느껴져요. 그래서 제가 라이브 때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이렇게 앞으로는 뭐 자주 막 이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기회가 있다면 피하지는 말아야겠다. 뭔가 그런 만남의 기회 같은 거? 그런 거가 있으면은 좋겠다. 그런 생각이 점점 들고, 뭐 1대1은 어렵지만 이렇게 뭐 여러 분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떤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그런 것도 참 좋을 것 같고, 진짜 한 해 동안 제 브이로그를 정말 잘 봐주시고 맥스 이뻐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 진짜 너무 행복한 2023년이었고요.
여러분들도 크게 힘든 일 없이 잘 보내셨기를 바라고, 힘든 일이 있었다면, 그쵸? 힘든 일이 있으면 그게 결국에는 좋은 일로 가기 위한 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좋으면 좋은 대로, 힘들면 또 그거대로 또 앞으로 좋은 길로 가기 위한 그런 디딤돌이라 생각하고, 우리 좋게 생각하면서 2024년을 맞이하면 좋겠습니다. 민준이야, 스무디 해줄까? 그래, 알았어.
I want the flavor to every day.
<laughs> 그래?
Yeah.
알겠어. 아, 이렇게 쪼물쪼물 해주래. 하고, 아, 역시 설명서를 봤어야 돼.
It's easy to do it for me. <laughs> Let's do the decorations. We got 4 Oreos.
이렇게. 끝. So put the glue on and put something.
But actually, we just put the lights at the windows too.
그래. 옳지, you put the light on over on the glue. Do your favorite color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밥하기 지금 밥도 없어가지고 밥도 하고 반찬도 해야 되는데 여기 왔습니다.
Have a good one.
Yeah, you too.
Here we go! 2,
Two.
3. I won!
벌써?
Yeah!
맥스 3번 연속 이겼어. Good game.
7,
아, 마음이 급하니까 안 된다. 내 하마가 문제인 것 같아. 우리 색깔 바꾸자. 아, 이것 봐.
9.
아, 이제 좀 진짜?
I got 10! Go!
<laughs> 오. 오. <laughs> 오.
오, 안에 들어갔어. 우리 맥스는 아빠 기다리는 중입니다. 어디 친척집 방문한다고 해서. 맥스 보여줘. 옷 보여줘. 우와, 너무 이쁘다. 주머니 손 넣어봐. 너무 이쁜데? 트리 앞에 서봐. 아, 이쁘다. 오, 모델인데? 잘 잤죠? 잘 잤죠? 걸음마 걸음마. <laughs> 안녕. 어, 안녕했어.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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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아, 이쁘다. <laughs> 윙크. 오, 이쁘다. 엄마랑 놀고 싶은 사람. 오! <laughs> 아우, 어떡해. 걸음마.